현관 밖 복도로 나와보니 이 녀석이 있네요. 여동생이 휴가를 내고 왔는데 아마도 그런 여동생을 반기려 왔나 봅니다. 친구들과 일주일에 10km씩 걷는 내기를 했다는 여동생. 이 녀석은 꼭 그런 승률 떨어지는 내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매번 지고 매번 분노하는 여동생. 타국에서 태극기를 보니 뭔가 뭉클함이. 이야기가 잠시 샜는데 그래서 어쨌든 여동생의 요구에 의해 치앙마이 대학으로 향합니다. 할로윈데이가 며칠 후라 거리 곳곳에 유령들이 걸려 있습니다. 치앙마이 대학 정문이 보입니다. 숙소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걸렸네요. 캠퍼스는 누구에게나 개방되어 있어서 이 근방에 장기 거주 외국인들이 참 많습니다. 캠퍼스 내에 유명한 조깅 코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대학 가다 보니 물가도 참 착합니다. 50에서 70바트로 한 끼 식대 충분합니다. 그러니 장기 체류 외국인에게 인기가 있을 수밖에요. 치앙마이 대학은 국립으로 재학생 수는 33,000여 명에 달합니다. 태국 북부에 설립된 최초의 고등교육기관이며 태국 최초의 지방대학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치앙마이의 조깅 성지인 양깨우 저수지입니다.
이렇게 뛰고 나면
캠퍼스 내에 있어 학생, 시민, 여행객 등 많은 사람들이 방문합니다. 런닝도 런닝이지만 주변 경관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제부터 찬찬히 조깅 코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캠퍼스가 너무 넓어 강의동도 안 보입니다.
오늘의 동선 약 1시간 소요됐습니다. 저녁 시간 동생이랑 대학 앞 야시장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저녁 해결할 거니까 먹고 싶은 대로 다 얘기해. 다 먹자고. 먹어볼래?
조금 더 둘러보고.
응. 그래, 한 바퀴 돌아봐, 그러면. 오빠가 혼자 살 때 이거 저기 막 싸가지고 갖고 40바트, 50바트거든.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볶음밥이랑.
그래갖고 아침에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었어.
그러니까 우리 내일 아침에 먹을 거 그냥 여기서 포장해서 가자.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갈 때.
어. 좀 지금은 구경하고.
지금 사놓으면은 돌아다니면서 불편하니까 갈 때 사자고.
해산물이다.
응, 그래서 저 오렌지 주스, 생 오렌지 주스. 응. 이런 것도
오렌지 주스 30바트.
오렌지 주스 먹을까? 이런 것도 뭐 맛있을 것 같고.
아니야. 우리 좀 이따가 오렌지 주스 한 병 하나 사자.
응, 응, 그래.
그리고 저녁은 여기서 먹자.
응.
여기서 먹고.
아, 그러니까 내가 그때도 오늘 거기 가서 야경 구경하고 내려와서 여기서 먹자고 했던 거야. 도이 스텝 가서 야경 본 다음에 8시에 내려오거든. 8시까지밖에 안 해, 거기는. 8시면 다 나가야 돼. 그래서 차 타고 오면 여기 8시 반쯤 정도 떨어지는데 보통 끝날 때까지 있는 사람들은 없고 해 떨어지면 야경 보고 한 7시 반이면 내려온다 하더라고.